네, 네. 앵콜. 아, 아니, 아니, 하라는 게 아니에요. 따라한 거예요. 앵콜 이렇게 딱 끝나길래 아쉬워요. 네. 알겠습니다. 저희가 어, 다나카가 활동을 하면서 거의 뭐 일, 일, 일 년 반 정도 활동을 했죠. 더, 더 했나요? 이 년, 이 년 가까이? 일 년 반 정도 했습니다. 아, 처음 공연했을 때는 음, 굉장히 한정된 노래에서 공연을 했지만 이제는 노래를 불러드리면 같이 따라할 수 있는 지금의 어느 정도의 분위기가 형성이 됐네요. 그죠? 네. 다나카가 맨날 강박적으로 언제 히트곡 내지, 언제 히트곡을, 뭐 새 곡을 만들지 그런 강박이 있었는데 그게 뭐 또 중요하냐라는 생각도 드는 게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은 제가 부른 노래를 다 알잖아요. 어, 그것만으로 된 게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고 어, 어, 너무 히트곡에 연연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이 알고 여러분이 같이 따라 부를 수 있는 노래 정도로 만족하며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. 아, 이 노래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누군가 있었다면 지금 많이 놀릴 텐데. 예. 아, 하필이면 또 이 노래에서 제가 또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 노래 불러드리고 아, 이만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사요나라 다나카와이. 아, 그런 거 하지 말라고. 이곳에 추억이 있다. 시간이 만든 선물 같은 너의 체온이 머문 곳, 너의 향기가 머물던 곳, 널 지키지 못해서 떠나는 널 잡지 못했던 추억이 될 거라고. 잊혀질 수 있는 건 없다고. 누군가 나를 기도하나 봐. 가끔 이유 없이 설레이는 게 사랑은 추억이 되어 그 사랑 이름 고맙다. 그 오래전 내게 속삭이던 이별이란 다시 만나게 돼 사랑인 거라고 아름다운 아픔일 거라고. 널 지키지 못해서 너라는 걸 잡지 못해서 추억이 될 거라고 잊혀질 수 있는 건 없다고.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하나 봐. 가끔 이유 없이 설레이는 게 사랑은 추억이 되어 그 사랑 이름 고맙다. 오래전 내게 속삭이던 이별이란 다시 만나게 돼 아름다운 아픔일 거라고 그 사랑 이름 고맙다. 다시 가던 길을 가려.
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다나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